빨리 저기 엘모에서 사냥을 해야 크는데, 아, 너무 안 뜨네요. 몹이 너무 없네요. 야, 근데 생각보다 이섭에서 돈 많이 썼다. 아, 그래도 악세 좀 이쁘다. 육오오오 하니까, 그치? 형들. 이제 거기에 이거 오 띄우고 이거 오 띄우면 끝이죠. 어, 뚝배기. 아이고, 말갱이까지 빨고 그래, 형님. 어, 또 센데? 어? 음, 아, 예, 형 세네요. 예, 죄송합니다. 깝쳐서. 예. 음. 야, 저 형 왜 이렇게 세냐? 저승사자 존나 무서운데. 오케이, 계속 싸웁니다. 빠꾸 없다, 오늘. 어디서 굴러먹던 뼈다귀 새끼들이 이렇게 온 거야. 일로와, 이 새끼야. 목 두고 싸우게. 이 대일 날릴게요. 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덤벼. 길 막고, 하나 꺼지고. 좋아, 좋아, 좋아. 어, 꺼져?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가뒀고요. 어, 가뒀고, 베르. 둘 다 덤벼, 둘 다 덤벼! 쫄, 쫄, 쫄! 오케이, 쫄! <laughs> 뭐, 쫄이나? 쫄립니까, 형님들?
가자이! 쫄아서 못 오죠? 쫄아서 못 오죠? 어, 이 대일 못 이기죠? 이 대일 못 이기죠? 랩 차이 열 개 나는데? 존나 덜덜거리고 있죠? 오케이, 따라와. 죄송합니다, 형님들, 예. 형님들, 존나 세네요, 예. 그, 안 깝칠게요, 예. 그, 죄송한데, 가주시면 안 될까요, 형님들? 음. 야, 센 놈 따라와. 이 새끼 딱 봐도 다라마차 같은데, 일로와, 이 새끼야. 따라와. 쫄리다. 그렇지. 음, 잘 가고. 붙었다. 끝판대장 떴다. 오케이, 버텨, 버텨, 버텨! 턴! 야, 야, 안 날라갔네, 야. 어떻게 된 거야? 소소 다리. 딸내도 땡연. 만화가 없네. 좋아들. <laughs> 대본 인형이다. 어, 무서워. 가이팅해, 가이팅해! 센 놈 봐, 센 놈. 와, 나 겁나 세다, 와. 연탄! 베르아! 야, 존나 센데. 경환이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laughs> 야, 살려주세요. 잘못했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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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발. 경만이 형 죄송해요. 예, 너무 세요. <laughs> 아이, 저, 안 보세요. 개깡패가 되셨네, 형님. 랩차가 너무 나갔고, 턴은 바뀔 생각도 안 하네요, 예. 아니, 캐릭을 사도 안 된다니까. 랩 차이가 너무 안. <laughs> 가자이! <laughs> 삼촌형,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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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와, 진짜 세긴 세다. 형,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거부터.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삼촌형, 안 돼! 아, 왜 이렇게 깡패야? 저 사월 십팔일날 접을 거예요. 야, 진짜 세네. 피가 아예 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빠졌다가. 그 윤슬리야 이제 안 오셔도 돼요. 예, 꺼지세요. 괜찮으니까. 평생 오지 마세요. 예, 꺼지세요. 아, 진짜 만피야? 아, 진짜? <laughs> 와, 너무 세다. 와, 씨. 도약, 고! 도약, 도약, 도약! 베르, 기, 기르, 기르, 기르. 보스 왔다, 보스. 오케이. 길 막았어, 길 막았어. 나턴. 가나요? 오케이. 아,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고. G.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아, 무서워. 와, 야, 진짜 많이 왔다. <laughs> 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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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 랩업이요. 어, 뭐, 길도인데 싸우고 있네. 혈원도 싸우고 있는데 같이 싸워야지. 어, 둘이다. 그래비티, 뭐. 가뒀죠? 와, 존나 세네. 오케이, 우리가 이겼어. 정신승리해, 일단. <laughs>
<laughs>
와, 김지현 이거 개 짜증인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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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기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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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르. 삼천역 파탈. 베르. 자, 평색 패기. 오케이, 고. 피닉스, 피닉스라네.
백이 팔십 명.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고고. 와, 일억 명 있는데! 오지 마세요! <laughs> 사냥해! 사냥하세요. 와, 놀래라. 중국 인구 다 있네. <laughs> 아, 재밌네. 계속 싸우니까. 나다, 나다. 빠졌다가, 턴. 아이고, 이 교양에 오백 점 선물! 감사합니다, 형님. 자, 가나요? 안 갔죠? 자, 빠지면서, 뒤로 돌면서 외발 턴! 다시 빠지면서, 이번에 턴 가겠죠? 빠지면서, 빠지면서, 오케이!
멸자 봐줘요. 고! 턴 걸렸다. 고! 간다, 간다, 간다. 다이! 오케이. 빠졌다, 오케이. 전사자, 고! 전사자, 전사자, 고! 징 찍어서 고! 오, 다이! 오케이. 자, 체감 봐봐, 체감 봐, 체감 봐. 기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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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르. 기르부터. 오케이, 베르. 나이스 베르. 자, 체감 봐봐. 턴, 턴, 턴. 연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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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턴. 연턴. 다 찍혔어. 삼, 이, 일. 나 다시. 바로. 기르봐. 오케이, 고. 기르 선. 기르. 해볼. 해볼. 법사턴. 아까비. 보스랑 같이. 고. 보스턴. 베르 갔다 올게. 야, 세기 세다, 확실히. 멸자 봐, 고! 턴! 갔다, 이거. 다이! 기르. 찍었어. 고! 아우, 민선이 감사합니다. 기르, 기르, 기르. 갔다 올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민선이. 야, 기르 봐, 기르, 기르, 기르. 고! 기르 봐, 기르 봐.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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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다이! 경관이 형 와, 경관이 형. 에볼 날려줄게, 에볼. 에볼. 찍어버려! 에볼. 턴. 에볼. 에볼. 연턴! 다이! 멸자 봐, 멸자. 멸자 에볼. 준비. 연턴! 가라, 베르! <laughs> 아, 존나 재밌다, 근데. 아, 쟁. 아, 여러분들, 재미로 봐주세요, 여러분들. 그냥, 어, 육십 렙인데 싸우는 거 보면 알잖아. 어. 어쨌든 간에, 형님들, 뭐, 감정싸움 하, 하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요, 예. 저는 그냥 열심히 할게요. 뭐, 빨대 꽂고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중립하니까 재미가 없어서 그래요, 재미가 없어서. 어쨌든 빨리 up 좀 더 할게요.